시계 찼어요. 좀 무겁긴 한데 그래도 뭔가 든든해요. 엄청. 그리고 자꾸 볼이 너무 따가워서 오늘은 큰 모자 쓸 거고요. 머리는 양쪽으로 묶었어요. 거슬릴 것 같아서. 오늘은 짧은 코스 가볍게 갈 거고요. 한 4시간 안에 다 걷고 숙소 일찍 돌아와서 편집하는 게 제 목표예요. 다녀오겠습니다. 카카오 맵이랑 다른데 일단 가라는 길로 가야겠죠? 진짜 대박.
완전 산길이에요. 혼자 오긴 <laughs> 조금 그렇지만 저는 지금 뒤에 다른 분들도 오고 계시거든요. 이게 올레길 걸을 때 시간을 잘 맞추면 다른 사람들이랑 코스 시작을 비슷하게 해서 혼자 가지만 혼자 아닌 그런 길이 될 수도 있어요. 여긴 좀 에바다. 여러분, 넘어지면 노답인 산길. 날씨는 매우 좋아요. 와, 대박. 여러분, 대박이에요. 성산 일출봉도 보이고 파란색 진짜 예쁘죠? 와, 이렇게 제주 한 바퀴다. 아, 저거 한라산이구나. 보이세요? 여러분, 성산 일출봉 보여요. 저기 전망대 보이죠? 제가 어제 첫째 날 갔던 전망대. 이제 숲길 끝난 것 같아요. 근데 아까 분명 제 앞뒤로 사람들이 있었거든요? 근데 없어. 이상하지 않아요? 헛거본 거야, 뭐야. 분명히 유채꽃밭에서 사진 찍으시는 시간이 길어져서 제가 먼저 앞질러 왔는데 아무리 돌아보고 정상에 제가 좀 오래 있었는데도 사람들이 안 오는 거예요. 진짜 그게 더 무서워. 그렇지 않아요?
귤농장 같아요. 밭이랑 귤농장 사이로 계속 걷고 있어요. 방금 핸드폰 떨어뜨려서 액정 좀 나갔어요. 카메라에는 문제가 없어서 다행이라고 생각하지만 너무 속상. 엄청 귀여운 길이에요. 동화 같아요.
아, 짜증나. 아, 짜증나. 진짜 짜증난다. 바보냐? 오늘 2코스 못 간 부분 때문에 시간이 많이 단축돼서 3코스까지 걸으려고요. 여기 이렇게 길 따라서 저기 원래 리본 쪽으로 가는 건데 저 돌길 너무 무섭고 오늘 트레킹화 말고 그냥 운동화 신어서 일반 도로 쪽으로 우회해서 갈게요.
지금 어디에 가라는 말이지? 미친 거 아니야? 아니, 뭐라고? 아니. 저 사이 숲길로 둘러서 내려가라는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 길이 없어서 저 그냥 돌아서 내려가려고요. 설마 다 된 건 아니겠지? 근데.